안녕하세요. 안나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어제 책을 한 권 읽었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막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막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어제 제가 읽은 책은 독서법에 관한 책이긴 한데 그리고 책을 평생 안 읽으시다가 나이가 60이 넘어서 처음 책을 읽기 시작해서 지금은 책까지 쓰게 되는, 이렇게 들으면 다른 일반 독서법 책과 크게 차별화된다고 못 느끼실 텐데, 이 책의 특이한 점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책을 잘 읽으려면 독서 고수들의 방법을 벤치마킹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저는 여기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책에 등장하는 그 속히 말해 독서광, 활자 중독까지도 있으신 분들이 한 8분 등장하시는데 이름만 들어도 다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분들이 어떻게 책을 읽게 됐고 지금 어떤 방법으로 책을 읽고 있는지, 그리고 이분들의 서재는 어떤 식으로 꾸려져 있는지, 그리고 이분들이 특별하게 하는 방법은 어떤 게 있는지, 이걸 아주 간단하게 추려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근데 물론 다 워낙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라 다들 아, 저 정도를 읽으려면 내가 과연 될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제가 여기서 들었던 생각은 이분들의 방법들 중에서 나랑 맞는 방법을 벤치마킹해서 내가 평소에 하는 독서법과 결합시켜서 나만의 독서 방법을 만들어 봐라, 이거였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오늘은 이 책을 소개도 해드릴 거지만 일단은 제 얘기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풀어나가려고 하는데, 제가 매달 말일이 되면 매일매일 기록했던, 오늘 읽었던 책을 전 어플에 기록을 하거든요. 어플에 기록을 하는데 그 한 달 동안 읽었던 그 책들을 정리한 그 한 달 내역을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리거든요. 항상 매달 올리고 있지만 그 게시물을 올릴 때마다 듣는 질문이 어떻게 책을 이렇게 많이 읽을 수 있나? 아니면 1일 1독은 어떻게 할 수 있나? 라는 질문이었어요. 물론 정말 독서 고수 반열에 오르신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 비웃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독서 고수도 아니고 독서 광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가 무슨 활자 중독도 아니고 책을 24시간 끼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더 드릴 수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책을 막 읽기 시작했거나 아니면 책을 읽고 있긴 한데 아무리 읽어도 속도가 안 나거나 많은 책을 읽고 싶은데 그렇게 못하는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으면 더 공감을 하실 것 같아서 너무 독서 고수 반열에 오르신 분들은 솔직히 따라가기가 힘들잖아요. 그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책을 너무 사랑했던 분도 계시고 뒤늦게 시작했지만 독서를 전투적으로 하신 분도 계시고, 그리고 워낙 공부를 잘하셔서 학교 다닐 때부터 늘 책과 함께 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들 표현으로 하면 약간 넘사벽일 수도 있죠. 근데 이 책을 읽고 제가 제 식대로 한번 풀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1일 1독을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읽을 수 있나에 대한 대답을 이 책의 내용에 살짝 벤치마킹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좋아하는 책을 읽으셔야 돼요. 많이 빨리 읽으시려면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어야 돼요. 자기가 좋아한다는 책은 지금 이 상황에서 관심 있는 분야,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까지, 아니 지금도 그렇지만 제가 그 퍼스널 브랜딩이나 SNS 마케팅 이런 쪽으로 관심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책만 제가 골라서 읽었었어요. 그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제가 그쪽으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관심이 있고 제가 하려고 하는 일에 대한 책을 선택하니까 당연히 더 많이 알고 싶고 더 빨리 알고 싶으니까 읽는 속도가 빨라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자기가 좋아하는 책, 그리고 지금 내가 하고 싶거나 관심이 가는 분야의 책을 선택해서 읽는데, 여기서 팁은 제가 알고 계신 분도 계신데 이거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저는 책을 읽을 때 그 서문은 정말 정독을 합니다. 왜냐면 작가분들이 책을 다 쓴 후에 맨 앞 서문을 작성하기 때문에 이 책을 왜 쓰게 됐는지, 이 책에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뭔지, 그리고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이 뭔지 그 내용을 서문에 다 담으세요. 대부분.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근데 제가 읽어본 바로는 대부분 서문에 다 담깁니다. 담기고, 그리고 거기서 살을 붙인 내용이 뒤로 갈수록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도, 제가 어제 읽은 책에서도 이야기하는 게, 책의 핵심 내용은 책의 20% 안에 다 있다는 거죠. 그 20%는 제 기준에서는 서문이었어요. 그래서 서문을 읽으면 본문 내용이 대강 머릿속에 떠오르는. 근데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를 많이 읽다 보면 서문만 읽어도 뒤에 내용이 대략 그려져요. 근데 내가 좀 다양한 책을 많이 읽고 싶다 하면 일단 책의 핵심 내용을 뽑아내야 돼요. 핵심 내용을 뽑아내서 그거를 내 것으로 만들려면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독서 노트를 항상 기록하는 이유가 저는 서문을 꼼꼼하게 읽고 본문 내용 중에서도 핵심만 뽑아내서 정리를 합니다. 정리를 해서 그 내용을 다시 읽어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말하면 자기계발서는 다른 분들보다 제가 좀 빨리 읽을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좋은 방법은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은 아닌데 가끔 이해가 안 될 때 쓰는 방법인데, 책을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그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도. 그러면 더 이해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항상 책에 이런 포스트잇도 많이 붙이고 글을 많이 써놓잖아요. 갑자기 옷이 바뀌어서 좀 놀라셨죠? 어제 영상을 촬영하다가 스팸 전화가 와서 영상이 끊어졌더라고요. 전 그것도 모르고 막 열변을 토했는데 편집을 하면서 알게 됐어요. 다음부터는 조금 주의를 하겠습니다. 어제 제가 마지막에 드리려고 했던 이야기는 뭐였냐면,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저는 책을 읽을 때 이렇게 형광펜으로 줄을 긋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메모를, 잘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메모를 해놓거나 이렇게 접어 놓는 것도 있고, 이 포스트잇도 중요도에 따라서 제가 붙이는 방법이 조금씩 틀려요. 근데 저는 그냥 이게 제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계속 해왔는데, 이 책에서 이 고수분 한 분이 말씀하시는 게 원래 인간의 두뇌는 색이나 도형 같은 거를 오래 기억한다고 해요. 그래서 책을 읽으실 때 그냥 읽으시거나 연필로 그냥 볼펜으로 그냥 한 색깔로 동일하게 표시를 해두는 것보다 저처럼 이렇게 표시를 해두면 조금 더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방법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이 책을 소개 안 해드렸는데, 이 책은 독서 고수들의 독서법을 훔쳐라 라는 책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챕터 2에 나오는 독서 고수분들의 독서법을 읽고 나랑 맞는 것은 받아들이고 배울 점은 배우고 내가 고쳐야 될 점은 조금 고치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제가 앞쪽 영상을 보시면 이 책에는 총 8분의 독서 고수분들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총 9분이 나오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왜 8분이라고 말씀드렸냐면 저는 이 책을 읽고 각 독서 고수분들의 독서법이나 독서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놨었거든요. 여덟 분 이제 공통점이랑 이렇게 총 정리를 다 각각 한 분 한 분 정리를 제 스타일로 해놨는데 다는 아니고 그 중에 제가 8분을 추려서 정리를 했더라고요. 그 한 분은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정리한 내용은 독서 고수들의 방법 중에서 제가 받아들여야 될 부분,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독서법에서 고쳐야 될 부분들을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 책뿐만 아니라 다른 독서법 관련 책을 읽으시더라도 그 책의 저자가 말하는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현재 내가 하고 있는 독서법과 비교를 해서 고칠 건 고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진짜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